네, 빅머니의 두 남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주말 보내고 월요일이 오늘 흐리네요, 날씨가.
아, 그러니까 날씨가 좀 찌부덩해요.
네, 이럴 때 몸 찌뿌둥하지 않도록 저희가 힘을 드려야겠는데
아, 그럼요.
네.
두 분은 주말 어떻게 보내셨어요?
아, 주말에 좀 바빴어요. 제가 왜냐면 주말에는 일을 안 하는 사람인데, 이번에 우리 그 특집 한다고 우리 피디랑, 예, 피디랑 작가분이 얘기하셔갖고, 그리고 또 할 만한 사람이 저밖에 없잖아요.
오늘 특집이에요.
제가 일일이 다 계산해갖고, 어, 잠시 후에 공개해드리죠.
네, 저희가 오늘 이항영 위원 때문에 그런 방송을 하게 되군요.
네. 아, 안 그래도 저는 그 온, 지난 주말에 부산을 다녀왔거든요.
네.
칠 회차.
네, 제가 지난번에 추천해드린 종목 중에서 마음에 걸리는 게 있어서 한번 직접 가봐야겠다 해서 직접 부산에 가서 부산 현재 경기나 이런 거 보고 아, 정말 잘 추천했구나라는 확신을 얻고 왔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요. 이항영 위원은 워낙에 지금 증권시장에서 이십 년 베테랑이셔서 종목들 워낙에 기대가 되고요.
네.
또 이규창 기자는 기자의 시각에서 본
네.
네.
종목들은 어떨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런데 그동안 관심 종목으로 얘기했던 저희 빅머니의 마지막 코너 딱 한 종목의 수익률이 여러분 오늘 정말 놀라지 마십시오. 깜짝 놀랄 수익률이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딱 한 종목 랭킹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MTN 가을 개편과 함께 시작해 거침없이 달려온 신개념 빅데이터 토크쇼 빅머니. 매회 특별한 주제와 함께 소개된 빅마우스의 관심 종목 수만 무려 구십여 개. 과연 딱 한 종목의 수익률은 어떻게 될까? 두 사람이 소개한 종목들의 놀라운 수익률과 다시 짚어보는 주제별 종목의 전망까지. 특집 종목 탑 삼십으로 돌아보는 빅머니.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거의 저희가 두세 달 동안 함께 했는데 쫙 필름처럼 지나가네요.
네네.
그러니까요.
제가 이규창 기자의 그 기차편에서 계란을 탁 터뜨렸던 거 하고
네.
아직도 그 충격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첫눈을 제가 이항영 위원께 뿌려가지고 아주 난감했던
네.
<laughs> 우리 굴욕의 역사인데요.
표정까지 한번 쫙 볼 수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네.
그런데 가장 여러분들께서도 기억에 남는 게 맨 마지막에 우리가 하는 딱 한 종목, 그 주제에 맞게 딱 한 종목을 드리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그게 아무렇게나 나온 종목이 아니었죠, 사실 정말.
네. 그럼요.
아, 사실 그 어려, 사실 이게 어렵죠. 왜냐하면 이게 그 시, 그 어떤 시절에도 좀 맞아 떨어져야 되고요. 이게 펀더멘탈 좀 있어야 되고, 이 주제랑도 딱 맞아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쉽게 쉽게 생각한 적도 있지만, 저도 한 이십오 년 했지만은 이제 어렵게, 어, 쉽게 생각한 것도 있고, 어렵게 생각한 것도 있는데, 어, 다양한 기억이 많이 나네요.
아. 코스피 지수는 그동안 두 달 동안에 이천 선에서 박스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장 수익률 대비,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시장 수익률 대비입니다. 시장 수익률 대비 웃도는 종목이 무려 팔십사 퍼센트.
음.
와, 대단한데요?
그러니까 열 종목 중에 여덟 종목은 시장 수익률을 상회했다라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일단 오해를 하지 않기 위해서 정확한 어떤 규정을 말씀드리겠는데요.
네네.
그날 우리가 방송한 날에 종가를 모두 삼았습니다. 어, 주식도 마찬가지고요. 종합주가도 마찬가지고요.
그날 샀다라고 가정하에.
예, 그 종가를 샀다는 가정하고요.
네.
지수도 마찬가지, 종목도 그 이후에 최고가를 계산했는데요. 사실 팔십사 퍼센트, 아, 사실 이런 거는 저는 오히려 좀 창피하죠.
왜요?
목표는 항상 백 퍼센트 이기려고 했는데
아.
네.
십육 퍼센트가 빠졌잖아요. 아마 비전문가 때문에 좀 들어간 것 같아요.
이게 참 기자 탓?
제가 보기에는.
아, 아, 그런데 저 어떻게 그런 말씀을. 저는 중요한 게 뭐 열 개 중에 열 개 다 올랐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좋아요.
네.
그럼 열 개 샀는데 얼마나 평균적으로 많이 올랐냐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
뭐 하나가 조금 모자라더라도 다른 아홉 개가 더 올라주면 이거는 뭐 꼭 다 안 올랐어도 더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두 분은 오늘 이 다 시장 수익률이 올랐다라는 거, 랭킹 오늘 서틴의 특집이 다 내공이
네.
네, 네.
크다라는 지금 두 분의 배틀이 이어질 것 같은데요.
그렇죠. <laughs>
네.
이 정도까지 수익이 좋을 거라고는 생각하셨어요?
어, 근데 사실 이 정도일 줄은 몰랐고, 한 종목 한 종목 고를 때는 세, 세심하게 정말 고민해서 골랐는데, 사실 뭐 성적표 낸다니까 저도 좀, 좀 끌, 걸렸거든요, 마음에.
네.
근데 결과 보니까 저도 놀라울 정도인데요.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음, 랭킹쇼 top 삼십 이십일 위부터 삼십 위. 이게 가장 꼴찌 순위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렇죠?
네, 네.
이십일 위부터 삼십 위까지의 순위를 함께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십일 위는 점심편 이규창 기자의 씨제이 프레시웨이가 십일 점 사 퍼센트,
네.
어, 네.
버스커버스커와 엑소편의 이항영 위원의 대상이 십일 점 사 퍼센트, 이십삼 위가 사 대 중독편에서 이항영 위원이 지케이엘이 십일 점 삼 퍼센트, 이십사 위가 독감편의 대한약품이 십 점 팔 퍼센트, 이규창 기자, 저 목이 너무 없으니까 너무 짧아 보여요.
네. 음.
<laughs> 네, 좀 이상하게 나오는데요.
<laughs> 로만손이 화장품편에서 십 점 팔 퍼센트로 이십오 위입니다.
아니, 근데 이게 일 등이 아니라 이십일 위가 이 정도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네, 그 정도 맞습니다.
십 퍼센트가 지금 일단 넘고 있는
예.
오.
상황이에요.
네.
이십육 위부터 삼십 위까지는 조금 더 낮겠죠. 그러면 이마트가 다운점퍼 편에서 십 점 이 퍼센트, 처월드 편에서 현대하이스코가 구 점 사 퍼센트, 제일기획이 팔 점 영 퍼센트, 빅데이터 편에서 저희가 동부증권 칠 점 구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칠 점 팔 퍼센트.
네.
어떠세요? 더 놀라운 건 이 수익률이 top 삼십 중에서 가장 낮은 이십일 위부터 삼십 위라는 거. 이 화려한 성적이 진짜 주인공. 두 분께서는 가장 기억에 남는 종목이 있다면 어떤 거세요?
사실 그 저 방송의 표현은 그렇지만요. 제가 삼십 위 한 거예요. 저 에스케이하이닉스 롤드컵인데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 친구들이 저한테 방송 보자마자 전화했어요.
음.
방, 너희 방송은 막방을 하냐.
음.
<laughs> 도대체 똥이란 말을 어떻게 쓰냐.
아, 그때 그랬잖아요.
예.
똥컴은 가라.
그러니까 똥컴은 가라 그랬는데 아주 명확한
그랬죠.
네.
개념이잖아요. 컴퓨터 느리면 아, 애들도 보면 아저씨들도 짜증나요. 게임에 바로 이기지 못하니까 느리니까요. 쫓겨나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똥컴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저희 지금 요즘도 잘 나가고 있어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주가, 수익률 아직, 아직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요. 꼭 기억하셔야 될 게 넘사벽이라고 혹시 말 들어보셨어요?
넘사벽.
너무, 너, 너무 그게 사이가 넘다.
넘지 못하는 벽?
넘지 못할 벽, 뭐 이런 거죠.
넘, 넘지 못하는 사 차원의 벽 뭐 이런 얘기
아,
예, 예.
하잖아요.
예, 예.
근데 제가 만든 말이 있어요. 하이닉스는 넘사벽입니다. 넘지 못했던 사만 원의 벽.
아, 주가가?
이천칠 년, 이천칠 년 육 년에 잠깐 넘었다 왔거든요.
네. <laughs>
내년에 사만 원 한번 가봐야죠. 내년에.
어, 거의, 그러고 보니까 거의 십 년 동안 못 넘은 사만 원의 벽 넘는다고 지금 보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제가
가야죠, 지금은.
아, 대단한데요?
이항영 위원과 아침 방송도 함께 하잖아요.
네.
에스케이하이닉스 오늘 관심주 박스권에서도 있었던 종목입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에스케이하이닉스 지금도 관심권에 있다라는 두고, 두고 있고요. 자, 저는, 어, 어머, 이규창 기자는 어떤 거 기억하세요?
아, 저는 사실은 그 여기 올린 게 오늘따라 제가 최근에 했던 거 다 올라왔어요. 제가 얘기하면서 우리 생활 속의 종목 찍었잖아요.
음.
대한약품 제가 얼마 전에 감기 걸려서 링거 맞고 왔는데 대한약품.
<laughs> 네.
아,
그리고 이 김연아 다시 우-, 우승했잖아요. 로만손 모델이에요.
아, 네.
아, 맞아.
로만손이 또 김연아 때문에 요즘 뜨고 있죠. 그리고 제가 얼-, 엊그저께 먹고 온 서가앤쿡 가서 제가 밥 먹었거든요.
그러네.
거기가 씨제이 프레시웨이에서 <laughs> 식자재 납품하고 다 들어가 있네요.
그러니까 이규창 기자는 실생활에서 뽑아냈다라는
그렇죠.
네.
거죠.
제가 사는 건 다 된다. 뭐 이렇게, <laughs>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저는 버스커 버스커와 엑소 편이 기억납니다.
네.
그날
네네.
네.
저희의 시청률도 폭발을 했지만
맞습니다.
맞아요.
유튜브에서의 버스커 버스커 엑소 편을 보기 위해서 이 몇만 명이 이 영상을 클릭했거든요.
네.
그때 나왔던 종목이 대상 이십이 위로 꼽혔습니다. 함께 보시죠.
바로 대상입니다, 대상.
음.
이게 왜 대상을 얘기하냐면요. 대상에 뭐 주력하는 것이 음식료고 잔잔한 거잖아요. 이게 갑자기 물론 히트 치는 어, 음식품 어, 재료도 있겠지만 제품도 있겠지만 꾸준하게 하는 건데 그중에서도 김치하면 제일 유명한 김치가 뭐예요?
음. 김 종갓집?
네, 종갓집 김치인데 바로 종갓집 김치를 대상에서 인수했잖아요.
음.
아, 그랬군요.
몇 년 전에.
예.
그러니까 이거가 팬심이 두터운 거죠. 십 대부터 사십 대, 오십 대, 칠십 대, 팔십 대까지 음. 다 먹고 저 사실 저희 어머니 그 종갓집을 김치를만 드시거든요. 그만큼 팬심이 두텁고 그게 갑자기 좋아지고 선호하는 거잖아요. 완만하게 계속 간다.
아.
그런 관점에서 버스커 버스커 하면 생각나는 주식은 전 대상이다.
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아. 기억이 나세요?
맞습니다. 예, 기억나죠. 제가, 제가 참 저번에 할 때 제가 말도 좀 재밌게 한 것 같은데 문제는 제가 토요일 날이요. 정말 실생활 때 제가 토요일 날 제가 현대백화점 가서 직접 저 종갓집 김치 또 사 점 삼 킬로그램 또 사갖고 집에 갔습니다.
네네.
제가.
<laughs> 그랬군요.
그때 버스커 버스커를 비유해서 대상을 얘기한 거죠.
맞습니다.
꾸준히 구수하게 잔잔하게 인기를 끌려고.
잔잔한 그런, 예, 예. 그렇지만 저는 엑소도 엄청 좋아합니다.
아, <laughs> 엑소 팬을 이식하셔서.
<laughs> 네. 네.
근데, 어, 대상 그리고 이십구 위에는 이규창 기자의 한번 종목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네, 그렇죠.
아까 이항영 위원이 대상이었다면 이십구 위에는 빅데이터 편이었습니다. 동부증권인데요. 그 편 함께 보시죠.
네, 저는 우리가 도마라는 앱을 소개시켜드리면서 사실 도마라고 하니까 이게 어, 뭔지 잘 모르세요. 근데 이게 동부증권에서 만들었어요.
칼도마. <laughs>
아, 동부증권에서.
네.
네, 그래서 사실 깜짝 놀란 게 동부증권에서 어떻게 이걸 만들었지 싶었어요. 왜냐하면 로그인할 때 보시면 보통 증권사가 무슨 앱을 만들면 로그인하라고 해요.
그쵸.
아니면 계정 만들라고 하는데 그게 없어요.
거기다 공인인증서까지 필요하잖아요.
네, 페이스북, 트위터 누구든지 걸 수 있게 했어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 사실 이런 에스엔에스나 주식에서 사람들이 얘기하고 보고 있는 거 이거 데이터를 다 활용할 수 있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이 이용해야 더 정확한 데이터가 나오잖아요.
음.
그래서 과감하게 로그인이나 이렇게 회원가입하라는 걸 버린 거예요. 나를 버림으로써 더 많은 회원을 더 아, 얻게 된 거죠.
음, 그러네요.
그리고 사실 빅데이터를 가지고 뭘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증권사 중에 실제로 이렇게 액션에 취하거나 이렇게 뭔가를 한 데가 아직은 없거든요. 그렇다면 빅데이터 감각을 가장 잘 갖고 있는 가장 증권업계에서는 가장 앞선 회사니까 빅데이터 관련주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빅데이터 관련주로 동부증권 칠 점 구 퍼센트의 수익을 올려서 삼십 위 가운데 이십구 위였습니다.
아, 그럼요. 어, 이거 사실 제가 뭐 오늘 저 종목들 보면요. 다들 빅데이터를 조금씩 활용하고 있는 종목들이 수익률 좋았다라는 거
네. 음.
음.
제가 좀 볼 수가 있어요.
아.
좀 이따가 또 올라오는 종목들도 제가 보다가 어, 여기, 여기도 빅데이터 쓰고 있다는 데도 찍어서 알려드릴게요.
네. 여러분, 여기서까지는 빙산의 일각입니다.